이거 전에도 하지 않았어요?
뭐야, 이거. <laughs> 반복으로 오는 거 뭐야.
나 세거든요.
기선제압.
어서 움직이자고요.
아, 라인 가야 돼? 아, 우리 라인 살 사람이 없어.
특성을 선택해라.
좋아요. 이번엔 얘를 공격할 차례예요.
아, 아, 아. 이속 찍을까?
또 이쪽이요? 아니, 이쪽은 처음인가?
<laughs> 대만디님 아이용.
시간의 흐름을 그냥 방치할 순 없어요. 또 이쪽이요? 아니, 이쪽은 처음인가?
갈라치기.
특성 영웅들이여, 내 총애를 얻고 싶다면 곡물을 모으거라.
끝내주는 선택이에요. 잘 자요. 큰일이야.
아, 물론이죠. 시간의 흐름을 그냥 방치할 순 없어요.
띠링.
훌륭하군.
아, 아, 할만한데? 오, 지렸다. 불이야. 아, 왜 이렇게 멀리 날아가나 했더니,
어서 움직이자고요.
레벨 저거 찍었네. 채널 교차로 오세요, 교차.
좋아요. 이번엔 얘를 공격할 차례예요.
다시 가.
할 일이 쌓여 있어요.
도망쳐!
적에게 당했다.
아, 우리 조합 너무 구리다.
특성을 선택해라.
아니, 근데, 우리 팀 법사 두 마리인데 나 랜덤으로 왜 크롬이 걸렸지?
이 용병들은 우리를 위해 싸울 것이다.
우리 팀 그건 고려 안 하나 보네요, 아예.
아니면 죽든가.
시시하게 싸우는 꼴을 더는 못 봐주겠다.
이렇게 되리란 걸 알고는 있었지만 마음엔 안 들어요.
곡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.
이거 전에도 하지 않았어요?
우리 라인 갈 사람이 없어.
제 손으로 직접 처리할 시간이에요. 시간의 흐름아, 느려져라!
와, 지렸다.
자만할 시간 없다. 계속 싸워라.
느려져라.
적을 처치.
맞아요?
했다.
먹었다 그래도.
이 용병들 모두 위해 싸울 것이 난 좋다니까.
그래요. 바로 그거예요.
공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 선택은 간단하다.
시간의 흐름아, 느려져라. 좋아요. 이번엔 얘를 공격할 차례예요.
제라툴 기다리나? 여기 아래에서. 어, 역시 기다리고 있군. 네라짐이라
아, 그렇죠.
위험한데? 걸리면? 죽여!
자,
적을 처치했다.
시간의 흐름아, 느려져라. 또
와! 일 레벨? 이게 더 재밌잖아요. 스택 쌓이는 게.
이제부터 제대로 해야겠어요.
이번엔 누가 먼저 공물을 차지하는지 볼까?
그래요. 바로 그거예요. 미안해요.
도망쳐!
용납할 수 없다.
이거 전에도 하지 않았어요?
내 저주를 받아라.
너희의 요새가 무너졌다.
정동 용군단의 힘을 봐라!
요새가 파괴됐다.
할 일이 쌓여 있어요.
제가 랜덤인데 크롬에 걸렸어요. <laughs>
자,
아니, 오인큐 아님, 이거. 이인큐임.
요새를 잃었다.
무라딘만 제 시청자. 제가 <laughs> 랜덤. 아, 상대가 오인큐라서.
저주를 거둔다. 단, 누군가 내 총애를 다시 얻을 때까지.
이거 어떻게 이기지?
이거 제대로 하지 않았어요?
이 용병들은 우리를 위해 싸울 것이다. 안전.
맵이라도 잘 뜨면 모르겠는데, 하필 골짜기 걸렸어.
자, 그럼 갑니다.
어, 나이스.
아주 흥미롭. 이사면킬.
들어가, 얘들아! 들어갈 사람이 없긴 하지만.
잘 처치했다.
시간은 제 손 안에 있어요.
모두 가자, 이.
아, 맞다. 저도 함께 싸우게 돼 있어요. 음, 미안해요.
아이고.
만세! 음, 이거 제대로 하지 않았어요?
아, 근데 탑에서 저거 곡물 대치 싸움이 될라나?
아, 저 다른 데 좀 가봐야겠어요.
치료를 받아야 돼.
지금이 용병 친구들을 얻을 절호의 기회예요.
이번엔 누가 먼저 곡물을 차지하는지 볼까?
제 손으로 직접 처리할 시간이에요.
모두 잘했다.
제이나, 얼방 안 쌓였네, 아직.
할 일이 쌓여 있어요.
정동 용군단의 힘을 봐라!
꽤나 거칠군.
살려줘, 얘들아!
우연킬.
이야, 지렸고. <laughs>
오연킬.
빨아버렸고, 그냥.
학살의 시작.
상대가 막 뭉쳐있어가지고, 광역딜에 쓸리네, 그냥.
잘해. 특성을 선택해.
이거, 용군단 가야겠죠? 내가 혼자서 딜하는 구도가 아니니까.
이 용병들은 우리를 위해 싸울 것이다. 아님 죽든가.
뭐 기대도 하지 않았어요? 제 손으로 직접 처리할 시간이에요.
곡물을
아이고,
믿음이 간다니까요.
내 저주에
나도 맞을게.
만세!
우드랑 딱 붙어서 가.
시간 빼고!
동군 용군단!
그래요. 바로 그거예요.
좋아.
어?
시간의 흐름을
<laughs> 아이고, 리리아.
우연킬.
어, 우리 레가르.
흠잡을 데 없는 솜씨야.
어! 어?
무자비.
이게 속도를 늦출 거예요.
아니, 히오스에 뉴비가 있다고? 이거 뉴비 모먼트인데, 이거?
괜찮은 유경거리로군.
아니, 앞만 봐도 뉴비인데, 이건.
내 너희들의 청을 들어주지. 적들은 쓰러질 것이다. 어허라.
아이고,
생각한 것보다 쉽지 않느냐.
다들 정말 멋졌어요.
<laughs>
얘들아, 붙어.
제 손으로 직접 처리할 시간이에요.
승리. 엠브이피.